본 말씀을 통해서 거울 신앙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거울을 본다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을 보는 겁니다. 내 눈에 보여지는 것 혹은 눈으로만 보는 것 아니고 여러 가지 감각으로 느껴지는 것, 판단되어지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보이는 것이라 그러면 결국 그것은 자기 자신의 영적 상태와 연관이 있는 겁니다. 내 눈에 보이는 것들이 감사와 즐거움인 것이면 우리의 마음 상태가 그러하고, 내 눈에 보여지는 것이 분노와 원망이면 또 자신의 영적 상태가 그러한 겁니다. 우리 자신을 보여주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단장하기도 하고 또 모든 더러운 것들을 제하기도 해야 될 겁니다. 이런 거울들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단장할 것이며 무엇을 제할 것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모든 것들을 통해 우리의 낮아지는 마음을 항상 갖춰야 됩니다. 낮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은 항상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그러한 단장을 꾸며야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낮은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오는 통로가 되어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러한 은총과 사랑을 보이신다 그랬습니다. 보면 이십오 절에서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어떤 공로 사상을 의미하지 않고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신다. 그 말인즉슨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의 결과요, 또한 하나님의 완전하심의 모습들이 나타난다. 우리 자신의 모습이 그러하다는 겁니다.
의로운 것과 또 완전한 것과 이십육 절에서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마음이 청결한 것과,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실 만한 그러한 겸손한 마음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자들을 어려움 중에서라도 건져내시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이십칠 절을 보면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여기서 곤고하다라고 하는 말은 고난, 고난 가운데 빠져있다, 뭐 그런 것도 의미를 하겠으나 겸손한 자들을 가리킵니다. 여러 가지 고난 중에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자들은 그 겸손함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이요, 또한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길이며 주의 자비로우심을 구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나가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셔서 그 전까지만 해도 내 눈에 보여주고 내가 느껴지는 것들은 고난이요, 두려움이요, 슬픔이었는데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고 나니까 이제 변하여 즐거움이 되고 또한 평안이 되고 만족이 되고 그런 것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느껴지거나 혹은 보여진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마음을 지극히 낮춰서, 낮아질 대로 낮춰서, 또한 더욱 낮춰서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이 보이는 그때까지 우리 마음이 깨끗하여 지하로 파고 들어가서 깨끗한 물을 끌어올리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더욱 낮춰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마음이 올라올 때까지 또 하나님께서 그러라고 우리에게 고난도 주시는 겁니다. 땅을 파고 들어가는, 땅을 파고 들어갈 때에 뚫리는 것이 있어야 솟아나오는 것이 있는데 우리의 모든 단단한 마음과 고집센 것과 감사치 못한 것과 충성되지 못한 모든 것들이 다 뚫려나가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깨끗한 마음으로 우리가 잘 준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러한 깨끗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깨끗함으로 갚으시고 자비로운 자에게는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고 겸손한 마음을 갖는 자에게는 주의 은총을 나타내신다. 그의 구원하심에 이르기까지 우리 마음을 항상 낮추며 주위에 있는 것 모든 걸 보면서 낮아지기를 힘쓰는 우리가 되어 마땅합니다.
근데 이 보여지는 것들을 통해 우리를 깨끗하게 단장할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자신을 더럽게 하고 있는 것들을 버려야 마땅합니다. 무엇이 우리 영적인 상태를 지저분하게 만드는가? 오늘 본문에서는 사람이 높아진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역겨운 것이며 참 보기 싫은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참아보지 못하셔서 억지로 끌어내리시겠다 그랬습니다. 이십육 절에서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시리니, 사악한 자에게 주의 거스림이 있다. 내 보여지는 것, 느껴지는 것, 모든 것들 속에서 이 거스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의 영적 상태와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자들을 거스리시고 대적하시는가? 성경에서는 교만한 자를 하나님 대적하신다 하셨기 때문에 내 삶 가운데서 주의 거스림이 있다. 그것은 곧 자기 자신의 높아진 마음은 아닌가? 이거를 점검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교만한 자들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낮추신다. 그것이 하나님의 거스림입니다. 이십칠 절에서는 주께서 곤고한 백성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다. 이 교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 자리에 앉는 겁니다. 하나님 자리에 앉는다라고 하는 것, 내가 주인이 되어서 여러 가지를 판단하고 재판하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분노도 일어나고 화도 나고, 이거는 종의 위치에서 일하는 것 아니고 주인의 위치에 서 있다는 겁니다. 그게 교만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맡기신 것은 그것에 대한 최종 책임자가 되어서 주인 노릇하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더 낮은 자가 되어서 일할 것을 명하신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것을 착각을 해서 더 높은 자리에 있는 것으로 오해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모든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리에 올라와가지고 그러한 하나님 놀이하는 자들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끌어내리신다. 하나님께서 주의 거스르심을 통해서라도 그의 교만함을 꺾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있어서의 그런 교만함의 상태, 이것이 굉장히 위험한 것인 줄 알고 스스로 낮춰야 되는 것이 마땅하고, 또 만일 주변에 교만한 자의 모습이 보인다.
그러면 그 교만함을 하나님이 꺾으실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하려고 할 필요도 없고 도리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그 형제를 위해서 기도해주며 겸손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총과 그 구원하심에 이르기를 간구해 주어야 됩니다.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겸손하고 낮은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과 그 예비된 은총을 풍성히 보이실 것이고, 그렇지 않고 계속 높은 마음을 품고 나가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은혜를 예비해 놓으셨다가도 댐에 다 막혀서 내려가지 않는 물처럼 고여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 또한 우리 판단되어지는 것, 내 눈에 보여지는 것이 하나님 앞에 감사함이요 또한 즐거움이며 주 안에서 수고하는 것과 충성된 것이면 우리의 영적 상태가 그런 것인 줄 알고 우리는 더욱 주 앞에 낮은 마음을 가질 것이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자꾸 원망이 일어나고 분노가 일어나고 다툼이 생기고, 이것은 주의 거스림입니다. 우리 영혼을 거스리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줄 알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펴 낮아지는 상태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그냥 두지 않으신다 했으므로 항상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낮춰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일하는 자리는 하나님의 자리가 아니라 그 주인의 자리가 아니라 지극히 낮은 종의 자리입니다. 우리는 무익한 자로서 아무리 많은 수고와 충성을 했어도 내가 이만큼 했노라 라고 말할 수도 없는 그러한 낮은 자들이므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이름만 높아지는 것으로 우리의 충분한 만족과 감사로 삼고 나갈 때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보이시며 주의 완전하심과 깨끗하심과 그의 은총과 주의 구원하심을 보이실 겁니다. 이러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항상 겸손하고 낮은 심령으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